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지윤테크의 크레인 M3 리뷰입니다. 자, 여러분, 짐벌이 왜 필요할까요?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손으로 들고 handheld로 촬영을 했을 때 요즘에 아무리 손떨방이 좋다고는 하지만 흔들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흔들림을 잡아주면서 안정적인 영상을 위해서 짐벌이 필요한 건데, 제가 handheld랑 짐벌을 사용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어떻게 찍으면서 가는지 보여드릴게요. Go go! 자, 한 손은 이렇게 주머니에 놓고 한 손으로 짐벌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뒤에도 보고 아주 건방지게 <laughs> 그리고 아주 편하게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어요. 딱히 뭐 크게 닌자 스텝 밟지도 않고요. 편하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금 앞에서 보신 것처럼 짐벌을 사용할 때와 사용하지 않을 때의 흔들림 차이는 굉장히 심했어요. 심지어 제 여자친구는 여기 밑에 삼각대 해가지고 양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앞으로 걷고 있었고, 저는 이렇게 한 손으로 짐벌을 들고 뒤로 걷고 있었어요. 그런데 차이가 이 정도로 심합니다. 짐벌에 입문을 하실 때 가장 많이 착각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꼭 이 짐벌을 활용하면은 뭔가 화려한 걸 찍어야 되고 뭔가 다이나믹한 걸 찍어야 되고 마치 그래야 될 것만 같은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이 짐벌을 사용해서 굳이 막 그렇게 화려하고 다이나믹하고 그런 거 찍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걸어가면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단순히 걸어가면서 찍는 거지만 그 차이가 굉장히 심하고요. 자, 이번에는 이 지윤테크 크레인 M3가 다른 짐벌 대비해서 차별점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조명입니다. 짐벌에 조명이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거예요. 굳이 조명이 필요한가? 나는 밤에 찍을 일이 거의 없는데. 그런데 조명은 밤에만 필요한 게 아니고요. 실내에서 조명이 있는 상황에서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야간이랑 실내 밝은 곳에서 이렇게 각각 어느 때 필요한지, 왜 짐벌에 조명이 필요한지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제 앞에는 크레인 M3가 있고요. 야간 상황에서 조명을 켰을 때와 안 켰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얼굴을 보시면 얼굴에 그림자가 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를 조명을 켜보면 짠! 이렇게 그림자 졌던 얼굴이 아주 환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 보이시죠? 여기서 조명을 한번 꺼볼게요. 자, 끄면은 이랬던 화면이, 자, 이제 조명을 켜볼게요.
짠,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근데 더욱더 놀라운 사실은 이게 지금 10%의 밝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조명 밝기를 올려 볼게요. 지금 이게 40%, 60%, 100% 하면은 그냥 인물이 <laughs> 아예 날아가 버립니다. 이런 어두운 야간 상황에서도 밝기를 한 10%에서 20% 사이 정도만 쓰셔도 충분히 인물을 밝히는데 충분합니다. 자, 역대급 짐벌이 나왔어요. 진짜 이렇게 간편하고 편하게 짐벌을 운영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 손으로 그냥 막 그런 편한 <laughs> 자세로 이렇게 운영을 하는 거 보이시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 조명이 과연 야간에만 필요할까요? 실내에서도 이 조명이 필요합니다. 제가 최근에 회사에서 PC방 탐방기라고 해가지고 그 실내에서 PC방 브이로그 같은 걸 찍거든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PC방 안이 되게 좀 어두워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는 굉장히 ISO를 올리면서 화질을 포기하면서 촬영을 어쩔 수 없이 했었는데, 이제는 요 크레인 M3가 조명을 달고 나왔으니까 앞으로 PC방 브이로그는 요걸로 전부 촬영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제가 실내에서는 이 조명을 켜고 켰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그리고 실내에서는 왜 조명이 필요한지 그것까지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참고로 지금 크레인 M2에 들어가 있는 카메라는 A7S3에다가 이사금을 물려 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거 질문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이 조명이 이쪽에 있다 보니까 렌즈에 이렇게 가려가지고 얼굴에 그림자가 지진 않는지 그거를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보시다시피 그림자 절대 안 져요. <laughs> 굉장히 밝습니다. 오히려 지금 가까이 가면은 얼굴이 하얗게 날아가죠. 저는 진짜로 이 짐벌에 조명이 붙은 게 저한테는 가장 큰 메리트예요. 뭐 상황에 따라서 이게 필요한 사람도 있을 거고 없는 사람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실내에서, 그것도 뭐 PC방이나 카페 이런데 조명이 밝지 않은 실내에서도 조명이 필요했는데 촬영을 저 혼자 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 혼자 카메라 들고 조명 들고 이럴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게 한 방에 지금 해결되는 제품이 나온 거죠. 어쨌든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실내 촬영한 게 있는데 다 날려버렸어요. 다시 촬영할게요. Oh my god.
자, 지금 실내 카페에 들어왔는데요. 지금 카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조명들이 있고 꽤 나름 밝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 여자친구가 앞에 카페에 앉아 있는데 그냥 지금 보시면 딱히 이상한 점을 잘 모르시겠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지금 조명이 꺼져 있는 상태고, 여기서 조명을 켜볼게요.
자, 조명을 켰습니다. 어떠세요? 이제는 차이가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조명을 꺼볼게요. 자, 이제 어떤 게 이상한지 보이시죠? 지금 제 여자친구를 보시면은 얼굴에 그림자가 굉장히 많이 진 상황이에요. 지금 조명이 다 천장에서만 내리쬐고 있기 때문에 얼굴에 전반적으로 그늘이 진 상태인데, 여기서 크레인 M3의 조명을 켜면은 짠, 이렇게 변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조명 밝기가 10%예요. 여기서 20%, 30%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요. 자, 다시 조명을 꺼볼게요. 자, 조명을 끄면 다시 얼굴에 그림자가 지죠. 자, 다시 조명을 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진짜 별거 아닌 미세한 차이지만 이런 미세한 디테일로 인해서 영상의 퀄리티가 조금 더 상승을 할 수 있어요. 자, 이게 조명을 켠 상태고요. 여기서 조명을 꺼볼게요. 보통 역체감이 심하잖아요. 역체감을 한번 느껴보세요. 조명을 끕니다. 자, <laughs> 역체감 되시죠? 근데 지금 조명을 끈 상태에서도 처음부터 이렇게 제가 찍었으면은 별로 이상한 거를 못 느끼셨을 거예요. 그런데 자, 조명을 켜면 켜니까 다르죠, 느낌이. 이 별거 아닌 이 미세한 차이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영상 퀄리티가 좀 더 높아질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딱 봐도 카페가 밝아요. 조명도 화사한 편인데도 앉아있는 위치 그리고 조명의 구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찍으려는 피사체, 뭐 인물이면 인물의 얼굴에 그림자가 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레인 M3처럼 짐벌에 조명이 내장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인 거예요. 보세요. 제가 눈으로 지금 확인시켜 드리잖아요. 끄고 켜고, 이게 바로 실내에서도 조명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방금 제가 카페에서 찍은 거를 이렇게 <laughs> 지금 여자친구랑 다시 보고 있는데 계속 조명이 킨 게 훨씬 예쁘다고. <laughs> 다시 말해보세요. 키고 안 키고 차이 심하지?
응.
자, 조명은 여자친구도 날뛰게 한다.
조명 켜니까 거울로도 예뻐 보여. 조명을 켜니까 왜 중요한지 알 것 같아.
자, 여러분, 제가 이번 짐벌 리뷰에서 꽤 오랜 시간을 할애해 가지고 이 조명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을 많이 했는데요. 하지만 세상에는 완벽한 제품이 없듯이 이 조명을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고요. 그리고 단점도 있었어요. 제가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런데 여러분, 크레인 M3의 조명을 사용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하나 있는데요. 지금 이 조명이 밝기는 해도 사이즈를 보시면은 굉장히 조그만 작은 면적이기 때문에 지금 이 조명을 메인 키 라이트로 사용하기에는 좀 어려워요. 일단 밝기를 많이 높이면요. 자, 지금 잠깐 조명을 켰는데, 자, 일단 밝기를 많이 높이면 이렇게 눈이 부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피부가 번들거릴 수도 있기 때문에 메인 키 라이트로 사용하시는 건 조금 어렵고, 지금처럼 살짝 빛을 채워주는 필 라이트 느낌으로 사용을 하셔야 돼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다. 이거를 너무 세게 하시면 주변에서 다 쳐다봅니다. <laughs> 약간 관심을 받을 수 있는 단점도 있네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밝기는 10%에서 20% 정도, 지금이 10%거든요. 이 정도 쓰시는 게 가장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지금 10% 조명으로 제 얼굴을 쏘고 있는 상태고, 끄면은 요래요. 차이가 굉장히 심하죠? 딱 요 정도, 살짝, 아주 살짝 빛을 채워주는 느낌 정도로만 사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짐벌 하면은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 바로 흔들림을 얼마나 잘 잡아주는지, 그게 바로 짐벌의 근본이잖아요. 그 근본, 과연 이 크레인 M3가 흔들림은 어느 정도로 잘 잡아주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주 좋아요. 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요. 야, 조명까지 있으니까 이게 되네요. 자, 이제 돌아봐. 다시 우리 있던 대로 가자. 왜 내가 뒷걸음질 할게. 나하고 그 정도 너무 빨라. 내 다리랑 맞춰. 내가 한 발 갈 때 한 발. 내 뒤에 지금 뭐 없지?
응. 근데 이제 조심해.
저 방금 웅덩이에 빠졌었거든요. 그런데도 <laughs> 카메라에 흔들림이 없습니다. 동시에 조명까지 얼굴을 비춰주니까 지금 IAF를 잡아요.
뒤에 벤치.
여기까지.
자, 여기서 제가 한마디 덧붙이자면, 제가 뒤로 걸을 때 바닥에 웅덩이도 있었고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어 하면서 여기까지 이랬잖아요. 이 어 했을 때 뒤에 정자 기둥이 있었거든요. 심지어 거기에 이렇게 팍 부딪혔어요. 웅덩이에서는 한쪽 발을 이렇게 팍 이렇게 했고, 그런데도 화면에서는 티 안 났죠? 제가 말 안 했으면 몰랐을걸요? 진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이 조그마고 가벼운 게 흔들림을 상당히 잘 잡아줍니다. 와, 진짜 지금 한 달쯤 쓰고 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여러분, 이번에는 크레인 M3에다가 카메라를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처음에 보시면 이런 플레이트가 들어있을 거거든요. 요거를 카메라 하단에 먼저 연결하지 마시고요. 우선 이 플레이트를 짐벌에 결착시켜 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카메라를 이 상태에서 이 옆면에 바짝 붙이신 다음에 이 나사를 카메라 구멍에 맞춰 가지고 끼워 주세요. 자, 보시면 옆에 바짝 붙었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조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잠금 장치를 풀러서 지금과 같은 모습을 만들어 주세요. 딱 짐벌이 작동됐을 때 모습을 만들어 준 다음 우선 이쪽에 있는 거, 이거 먼저 잠금을 푸시고 렌즈를 하늘로 향하게 한 다음에 놔둬 보세요. 이렇게 살짝. 그러면은 앞으로 기울죠. 이 상태에서 렌즈가 앞으로 기울지 않게 딱 하늘을 정확히 바라보게끔 중심을 맞춰주세요. 자, 이렇게 렌즈가 하늘을 바라보게 중심을 다 잡으시면 이렇게 렌즈를 놨을 때 앞이나 뒤로 꼬꾸라지지 않고 이렇게 위를 바라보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제 이 렌즈를 정면을 똑바로 바라보게 놔주세요. 그리고 살짝 놔볼게요. 지금 놔보니까 렌즈가 바닥으로 떨어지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면을 똑바로 바라볼 수 있게끔 중심을 잡아주세요. 중심을 제대로 잡으시면은 이 렌즈를 이렇게 정면으로 하고 놨을 때 꼬꾸라지거나 뒤로 이렇게 제껴지거나 하지 않아요. 여기까지 되셨으면 요거를 잠깐 잠가 줄게요. 이 움직이는 요거를 잠가 주시고 이번엔 뒤에 있는 요거에 잠금을 풀어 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럼 딱 놔둬 보세요. 그러면 이쪽으로 기울거나 이쪽으로 기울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기울지 않게끔 중심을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중심을 제대로 잡으시면 좌측이나 우측으로 기울지 않고 딱 놨을 때 이 수평을 잘 유지해 줍니다. 여기까지 되셨으면 이것도 다시 잠그시고 이번에는 이 바닥에 있는 거, 이 잠금을 풀어 줄게요. 이 잠금을 푸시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는데요. 여기서 맞춰봐야 될 거는 이렇게 여러분들 가슴팍에 붙이시고 딱 놨을 때, 이렇게 놨을 때 이쪽으로 살짝 기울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평을 잘 유지하도록 중심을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수평을 잘 잡으시면은 이쪽이나 이쪽으로 기울지 않고 수평을 잘 유지해 줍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으면 모든 세팅이 다 끝난 거예요. 이 모든 잠금을 풀어 주시고요. 모든 잠금이 풀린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면 전원이 켜집니다.
자, 전원을 켜시고 끝이 아니에요. 하나를 더 하셔야 되는데요. 지금 제 앞에는 소니의 A7C와 이사금이 올라가 있는 상태인데, 이 카메라와 렌즈의 무게에 맞춰서 이 짐벌이 모터 파워를 최적의 세팅으로 잡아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 메뉴에 보시면 세팅이라고 있어요. 이 세팅을 터치하시고 제일 위에 auto calibration이 있거든요. 이거를 눌러주시고 이제 스타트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지가 혼자 지금 부르르르 떠는 거 보이세요? 아, 네, 지금 내 위에 A7C와 이사금이 올라갔구나 하면서 이 카메라 렌즈는 내가 이 파워를 움직여야지 가장 적당해 하면서 지가 자동으로 파워를 설정을 해요. 자, 완료가 되면 success 요거 클릭하면 끝. 자, 이러면은 짐벌을 이제 운용할 준비가 다 끝난 거예요. 이게 말로 설명을 하려니까 좀 길어 보이는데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은 처음 하신다 하시면 좀 헤맬 수 있는데 그냥 차근히 한 번만 해보세요. 그럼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제가 이 크레인 M3가 갖고 있는 여러 모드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우선 제가 기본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드들 위주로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간단히 지금 상황을 연출을 할 건데 제 밑에 크리스마스라는 풍선이 있어요. 이거를 제 여자친구가 집어서 벽에 붙이는 그런 장면을 이 M3를 이용해 가지고 촬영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모드는 팔로우 모드예요. 팔로우 모드는 말 그대로 시선을 따라가는 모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제가 이렇게 위로 올리면 카메라도 위로 올라가고, 내리면 카메라도 밑으로 내려가고. 이 팔로우 모드 같은 경우에는 약간 사람의 동작을 따라갈 때 유용하게 쓰이거든요. 자, 그러면 이 팔로우 모드를 이용해서 첫 번째 장면 촬영해 볼게요. 액션! 자, 방금 이렇게 팔로우 모드를 이용해 가지고 제 여자친구 손을 이렇게 따라갔어요. 이렇게 팔로우 모드 같은 경우에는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가 아래 위로 움직일 때 또는 좌우로 움직일 때, 이때 사용하시면 좋아요. 자, 두 번째로 팬 팔로우 모드를 보여드릴게요. 보통 짐벌을 구매하시면 이 팬 팔로우 모드를 가장 많이 사용하시거든요. 이 팬 팔로우 같은 경우에는 렌즈가 정면을 고정하고요. 짐벌을 아래로 내렸을 때 렌즈가 이걸 따라오지 않아요. 계속 정면을 바라보는 모드거든요. 그리고 좌우로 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따라오는데 아래 위로 했을 때는 안 따라오는 모드예요. 자, 그래서 이 팬 팔로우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 화면 앵글 안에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를 고정해 두고 촬영할 때 가장 많이 쓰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그리고 팬 팔로우 같은 경우에는 앞뒤로 움직일 때도 굉장히 많이 쓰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장면이에요. 자, 지금 앵글 안에 제 여자친구가 나와 있고, 자, 앞으로 전진을 하면서 저 트리 만지는 장면을 찍어 볼게요. 자, 방금처럼 앞으로 전진할 때 많이 사용하고요. 반대로 뒤로 빠질 때도 사용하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앞으로 전진할 때와 뒤로 빠질 때 많이 사용하는 모드예요.
여러분, 이 외에도 다른 모드들이 많이 있는데요. 뭐 POV 모드라든지 portrait 모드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나중에 시간이 되면 이 부분들만 따로 모아서 영상을 제작해 볼게요. 어쨌든 오늘 지윤테크의 크레인 M3 최종 총평을 해보자면, 저는 무엇보다 이 짐벌을 이제 짐벌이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고 싶은데요. 일단은 가격이 저렴한 편이고요. 그리고 사이즈도 작아서 휴대하기도 편하고 무게도 가볍고 작다고 무시해선 안 될 정도로 모터 파워도 강력하고요. 저는 무엇보다 이 조명이 탑재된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하지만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모든 렌즈, 모든 카메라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서 약간 그 부분에 있어서 제한적인 면이 있는데, 뭐 예를 들면 뭐 요런 2470GM이라든지 뭐 요런 70200GM이라든지 요런 줌 렌즈, 무거운 렌즈들은 올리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조합은 이런 단렌즈 조합 있죠. 단렌즈 조합으로 운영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뭐 이 짐벌에 올라갈 수 있는 카메라 종류나 렌즈 종류 이런 것들은 그 레드미라주님 채널에 가시면은 굉장히 많은 카메라와 렌즈를 테스트 하셨거든요. 거기서 확인하시면 되세요. 진짜 짐벌에 대해서 정말 디테일하게 리뷰하자면 1시간도 모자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굉장히 길었는데 진짜 이 짐벌에 대해서 20% 정도 이야기를 담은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짐벌에 입문을 하시겠다 하시면 이 정도만 알고 가셔도 충분하고요. 나머지는 사용하시면서 터득해 나가시면 돼요. 어쨌든 엄청나게 길었던 오늘 영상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리뷰에서 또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